Embrace it.
이제 방영까지 단 한 달의 시간도 남겨두고 있지 않은 엠씨유의 신작, 마블의 판도를 뒤바꿀 엠씨유의 새로운 히어로 문나이트가 삼월 삼십일 디즈니플러스 공식 론칭을 앞두고 있습니다.
야, 빨리 보고 싶다.
오늘은 이 문나이트를 보기 전 알아두면 좋은 몇 가지 사실들, 이 작품과 관련된 다양한 비하인드 썰들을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Let's go. 먼저 공개된 문나이트의 여러 예고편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 앞서 달밤팅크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이 주인공 캐릭터는 다중이, 자신 안에 여러 개의 자아가 존재하는 정신병자,
아이, 그 해리성 정체감 장애를 갖고 있는
다중인격 히어로입니다.
이거 광고라.
뻘소리했다가 큰일 나. 그러니까 지금까지 등장했던 모든 엠씨유 히어로들 중 처음으로 정신분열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이기도 한데, 천구백칠십오 년 원작 코믹스 웨어울프 바이 나잇 삼십이 화를 통해 조연으로 첫 등장한 문나이트. 이때 쩌리짱으로 먼저 얼굴을 보여줬지만 이 친구의 캐릭터성과 진면목을 사람들에게 알리며 인기를 끌기 시작했고, 결국 천구백팔십 년대엔 이렇게 독자적인 코믹스가 연재되기 시작하며 본격적으로 그 인기를 이어나가게 됩니다. 일단 이 캐릭터, 지금까지 공개된 예고편들만 봐도 굉장히 불안하고
I think I'm losing it. I can't tell the difference between life and dreams.
아, 얘가 일상생활이 가능해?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분열된 자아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캐릭터의 본명은 스티븐 그랜트. 불행인지 다행인지 이 캐릭터가 정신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린 드라마에서 이 네 가지 꿀잼 캐릭터를 볼 수 있게 된 셈인데, 총 네 명의 다중이로 분열된 원작 코믹스 속 마크 스펙터의 자아를 하나씩 살펴보면, 먼저 첫 번째 자아, 예고편 속 가장 메인으로 만나봤던 스티븐 그랜트. 원작 코믹스에서 스티븐은 백만장자 그 자체의 금융가로 등장하고 저 옆집에서 돈을 뿌리고 다니는 억만장자, 배트맨과 종종 비교되기도 하는데, 현재까지 공개된 문나이트의 예고편을 통해 알 수 있는 스티븐 그랜트는 이렇게 박물관 기프트 샵에서 선물을 팔고 있는,
You're bloody useless, Stevie.
Stephen.
시종일관 직장 상사에게 갈굼당하는 정말 불쌍한,
아니, 이 형은 찐따 연기도 잘해.
이렇게 수면장애, 불안장애와 씨름하는 쫄보의 삶을 살아가는 캐릭터로 그려집니다. 네, 원작에선 백만장자로 자신의 또 다른 자아인 문나이트에게 정말 빵빵한 지원을 해주기도 하지만, 이번 작품에선 이렇게 뚜벅이로 회사 다니고 직장에선 개무시를 당하는 말단 직원.
아니, 너무 너프된 거 아니냐고.
예고편의 한 장면에선 이렇게
Yeah.
Oh my God, you're alive. What's wrong with you, Mark?
Why did you call me Mark?
본인을 마크라 부르는 한 여자의 전화를 받게 되고 정체성 혼란에 빠지기도 하죠. 두 번째 자아는 문나이트. 문나이트는 예고편 속 여러 장면들을 통해 볼 수 있었던 무자비하고 잔인한 성격의 자경단 캐릭터로 이집트 신화 속 달의 신 콘슈를 만난 후 이렇게 알 수 없는 힘을 얻게 되며 이후 이렇게 붕대를 칭칭 감고 나쁜 놈들을 때려잡는 히어로가 됩니다.
어, 근데 문제는 이게 나쁜 놈들인지 그 착한 놈들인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어.
문나이트 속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설정, 이 문나이트는 달의 모양에 따라 힘의 크기가 결정되는데 이렇게 가장 큰 보름달, 아, full moon이 떴을 때 가장 큰 힘을 얻게 되고 그야말로 엄청난 능력치가 풀가동됩니다. 예고편에 등장한 것처럼 이렇게 달 모양의 망토, 초승달 다트, 다트는 이렇게 주먹 사이에 너클처럼 껴서
이렇게 상대방을 뚝까 패기도 하고.
이렇게 부메랑처럼 던져서 적들을 때려잡기도 하죠.
이거 굿즈로 나오면 <laughs> 바로 산다.
세 번째 자아는 미스터 나이트. 아직 영상에서 그 모습을 비추진 않았지만 지난 엠파이어 매거진의 화보, 또 공식 공개된 디즈니 플러스의 포스터를 통해 이렇게 깨끗한 미스터 나이트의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는데, 기존의 우락부락하고 쌍남자스러운 문나이트와는 달리 미스터 나이트는 이렇게 굉장히 신사적인 성격에, 그러니까 일상생활이 가능한 수준의 자아로 원작에선 뉴욕의 경찰들과 협력하며 여러가지 사건들을 풀어나가는 탐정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자아는 아직까지 단 한 차례도 공개되지 않았던 택시기사 제이크 로클리의 자아인데, 원작 코믹스에선 비교적 온순한 이 제이크의 자아를 통해 굉장히 많은 택시 손님들 그리고 협력자들까지 마주하며 다양한 스토리로 이어지는데요. 일단 원작의 많은 각색을 취한 것으로 보이는 이번 드라마에선 이 제이크라는 자아도 등장할지 또 어떤 식으로 바뀌었을지 또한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택시기사로 데드풀이랑 만나는 거 아니야?
참고로 이 네 개의 자아 모두 달의 신 콘슈를 만나 갖게 된 자아이고, 원작 코믹스에선 이 네 개의 인격을 모두 유지시켜야 하는 주인공 마크 스펙터가 그 스트레스로 인해 해리성 정체감 장애를 갖게 되었다는 설정을 가지는데, 일단 이번 드라마에선 어떤 형태로 각색되었을지, 원작 코믹스 속 네 개의 자아 모두 이번 작품에 그대로 녹일지 또한 실제 드라마를 통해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이렇게 네 가지의 흥미로운 자아를 가지고 있는 문나이트와 더불어 이번 작품엔 엄청난 캐스팅, 벌써 데뷔 사십 년 차에 가까워진 헐리우드 배우 에단호크 형이 등장하는데, 익히 알려진 내용처럼 이 형이 맡은 캐릭터는 아서 해로우.
원작에선 그 영화 속에 흔히들 등장하는 그 미친 과학자 중 한 명으로 나오지만
이번 드라마에선 이렇게 지팡이 들고 광신도들 우르르 몰고 다니는 사이비 교주 정도의 인물로 등장합니다. 일단 이번 슈퍼볼 예고편을 통해 보여준 모습처럼 이렇게 굉장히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로 보이는데, 과연 이 캐릭터의 기원은 무엇이며 이 아저씨가 이번 드라마에만 등장하는 일회성 빌런이 될 것인지, 아니면 향후 엠씨유 작품들을 통해서도 계속 등장할 것인지, 또 이 두 배우가 보여줄 압도적인 열연 또한 상당히 기대됩니다. 이렇게 이번 작품은 어느 날 문나이트가 된 스티븐 그랜트가 강력한 이집트 신들의 미스터리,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복잡한 정체성 문제를 풀어나가는 정말 꿀잼 이야기를 그리게 될 예정이고요. 이번 드라마의 주인공 문나이트를 연기한 배우 오스카아이작, 천의 얼굴이라는 수식어를 써도 모자랄 만큼 정말 다양한 작품, 다양한 캐릭터들을 통해 연기 변신을 선보이고 있는 요 핫한 배우는 사실 이번 문나이트가 첫 마블 작품이 아닌데요. 네, 오스카아이작은 이천십육 년 엑스맨 아포칼립스를 통해 이렇게 타노스급으로 무서울 뻔했지만 메인 빌런 아포칼립스를 완벽하게 소화합니다.
<laughs> 조용히 퇴장한
소화하는데
그 형인지 아무도 몰라.
아이작은 지난 엠파이어와의 인터뷰를 통해 문나이트라는 캐릭터는 마블의 아이언맨 이후 최고의 캐릭터 스터디를 보여주는 작품이다 라고 언급했고, 특히 주인공 스티븐을 연기하며 엄청나게 재밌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꼭 이 역할로 복귀하고 싶다라는 말까지 꺼냅니다.
아이 그래, 이 형이 잘하는 게 원래 이런 미친 연기였지.
또한 지난 엑스트라 티비와의 인터뷰를 통해서도 이번 문나이트는 자신의 아이라 할 정도로 아끼는 작품이 되었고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으며 이걸 보는 사람들이 본인의 기대에 부합하는 반응들을 보였으면 좋겠다라고 밝힙니다. 또 함께 출연한 에단 영은 이번 오스카 아이작의 연기를 보고 로다주의 아이언맨 연기를 능가할 수 있을 정도라 언급하기도 하는데,
아 형 도대체 여기서 뭔 짓을 한 거야?
미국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공개된 문나이트의 관람 등급은 티비 십사 등급. 어, 지난 디즈니 플러스의 드라마 완다비전, 로키, 팔콘 앤 윈터솔저와 동일한 등급을 받게 됐는데, 일단 이번 슈퍼볼 예고편, 지난 티저만 봐도 이렇게 살떨리는 장면들, 또 스릴 넘치는 액션씬, 극강의 서스펜스 씬들까지 대거 등장할 것으로 보아 어, 개인적으로는 최종 십오 세 관람가 등급을 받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문나이트의 방영 이후 이 캐릭터는 향후 엠씨유 캐릭터의 라인업에 포함, 그러니까 다른 마블의 히어로들과 어깨동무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네, 지난번 유출된 엠씨유 히어로들의 컨셉 아트, 그러니까 phase 사부터 assemble될 이 마블 캐릭터들의 모임엔 우리 문나이트가 포함되진 않았지만 얼마 전 문나이트의 작가 제레미 슬레이터는 인터뷰를 통해 모든 결정은 마블 스튜디오의 수장인 케빈 파이기가 할 것이다. 하지만 이 결정을 내가 할 수 있다면 문나이트는 어벤져스에 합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밝히기도 합니다.
아이 호순배님 이제 진짜 자리 빼셔야겠는데요.
디즈니 플러스 코리아는 바로 지난주 이렇게 쌈박한 문나이트의 스페셜 포스터를 공개하기도 하는데, 뒤에 보이는 보름달을 배경으로 새하얀 슈트를 입고 있는 문나이트, 그리고 그의 시그니처 무기 금빛의 초승달 다트까지, 어쩌면 향후 마블 히어로 중 간지 하나만큼은 정말 모두를 씹어먹는 수준의 히어로가 등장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어둠이 깨운 초월적 히어로, 잔혹하고 파격적인 액션 블록버스터, 오는 삼월 삼십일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첫 방영되는 새로운 마블 세계관의 문나이트의 리뷰 또한 어, 무띵 채널의 달밤띵크를 통해 정주행 네, 오늘 준비한 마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자.
그럼 전 다음 마블 소식을 가지고 다시 올게요. 끝!